아빠 뭐해?
우리 오늘 축구해야 되잖아. 왜 아빠 연습하고 있지?
게임에서 하는 걸 왜 현실에서 해?
실전에서 잘해야지 게임에서 잘하는 거야. 아빠가 또 한 축구 했잖아. 김축구.
아빠는 무슨 김축구, 김야구, <laughs> 김탁구 하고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김빵구. <laughs> 어. 그레이시기? <laughs>
뭔 소리야? 아빠 언제 그랬어? 아빠 축구만 김축구야. 빨리 하자.
아빠, 근데 PSG가 뭐야?
PSG도 몰라.
그럼 아빠 알아?
파리 생제르맹이잖아. 프랑스 축구팀 이름 아니야. 그것도 몰라.
어? 그거 아빠 어떻게 알았어?
기본 상식이지. 그것도 모르다니.
잠깐 전화기 좋아.
전화기 왜? 가져갔죠.
왜? 줘봐. 엄마 잠깐 줘봐. 아빠 검색했네. 자, 어디 보자. PSG 왜 PGS? 아빠 글자도 틀렸네.
오타야, 오타.
GPS. GPS <laughs> 왜?
GPS. PSG가 뭐죠? 생제르맹이 왜 PSG? PSG 뜻 파리 생 가문? 가문 왜 적었어?
어? 가문? 사실은 그 아빠가 PSG 하니까 PS는 알 것 같아. 파리 생제르맹 할 때 S. 근데 G는 도대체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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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하다가 아, 가문? 파리 생제르맹 가문? 그래서 PSG 해봤거든?
여기 다 적혀있네. 파리 할 때 P 맞고 생제르맹 할 때 S가 아니라 생 할 때 S, 그리고 제르맹 할 때 G. 그래서 PSG.
아빠 알고 있었어. 일부러 너희들한테 테스트한 거야.
에휴.
아, 빨리 모르겠고 빨리 우리 PSG컵 하자. 빨리 아빠 연습 끝났어.
에휴.
에휴, 그래 게임이나 하자. PSG 컵을 한번 해볼게요. PSG 셸리를 얻을 수 있을까?
못 얻을 가능성이 많지만 그래도 구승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이깁시다. 첫 판은 이기고 시작해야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이깁시다.
화이팅!
화이팅!
아빠 오늘 축구 연습 많이 했어. 이길 것 같아.
실전에서 했으면서.
초코 손이 장난가로.
아, 저것도 있구나. 아빠 저거 할 걸 그랬다.
재키?
어, 제키.
아,
제키가 있다는 거 생각 못했어.
일단 내가 먼저 공 잡고.
오, 엄마 잘 썼어.
오, 오, 안 돼, 안 돼.
뒤로 튀고 안 돼!
아, 애들 확실히 잘하는데.
아! 죽었다.
아, 궁극 못 썼어. 아!
아,
이거 우리가 너무 방심을 했나? 궁극 아끼지 마세요.
오케이. 나 아직 공격도 안 찼어.
제시 이게 스탑, 아, 그게 뭐였지?
잠깐만. 으아. 밑에 프랭크.
괜찮아, 내가 막아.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뭐야, 나한테 언제 패스했어?
앞에 없는 줄 알았어. 그거 못 막냐?
으아. 아!
아!
아, 저 제키가 세긴 세다, 솔직히.
나 죽을 것 같아. 만렙짜리니까.
아, 그리고 프랭크도 세다, 솔직히. 뭐야? 아, 이 판 어떻게?
아!
나 시간 제한 걸렸어.
버섯돌이 시간 제한 걸렸어. 아, 버섯돌이 휴대폰 시간 제한 걸렸어. <laughs> 자, 이깁시다. 화이팅. 아, 이거 너무 허무하게 졌네, 첫 판.
그러니까. 아, 내 시간 제한 때문에.
너무 만만하게 봤어, 솔직히.
응. 아, 또 시간 제한.
요청해, 빨리, 빨리.
어?
요청 보내기 눌려.
어. 요청 보냈어.
아, 아빠, 아, 이거 뭐야. 중요한 게임 하는데.
아, 질 것 같아.
엄마 잘 버텨. 엄마 잘 버텨. 하루 종일 승리.
시간 좀. 오케이.
하루 종일. 아직 골 안 들어갔지? 아, 아빠 게임을 안 들어갔지?
아, 나 다시 불러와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이게 뭐야.
그래도 골 안 먹혔다.
다행이다.
빨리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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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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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패스해, 패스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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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야, 괜찮아!
정확하게 가자고. 골 넣는 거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일단 골 안 먹히게 조심해, 이제. 이제 잘 버티기만 해도 돼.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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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첫 판은 진 게 좀.
가, 아빠.
아니, 지금 패스하지 마. 늦었는데. 아까 패스했어야지.
아, 한 대도 안 맞았네. 아빠 빨리! 아, 진 때문에.
아, <laughs>
아!
이거 나 혼자서 못 막는데?
괜찮아. 쟤도 혼자야. 쟤도 혼자야. 그거 왜 부셔?
아, 부시면 안 되는데?
당연히 안 부시면 안 되지.
그걸 못 봤네, 벽이 있는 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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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쟤 맞추는 거밖에 생각 안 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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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한테 패스.
아, 아빠한테?
됐어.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아! 아! 아빠! 아!
와, 안 들어가!
아!
아, 저기 안 들어가!
그래도 버티면 돼, 버티면 돼. 괜찮아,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아니야, 버틸 생각하지 말고 넣는 생각으로 해야 돼. 그래야 이겨.
오케이!
아!
버틴다는 생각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 버섯돌이 앞으로 쭉 가야지.
벽 부순다!
아니, 니한테 공간 빨리 부수고 쳐, 넣어.
예!
어려워. <laughs> 어려워. 와, 이번 판 진짜 위험했어. 하필이면 그 요청 시간 걸려서.
꼭 이기자.
아, 저 제키 빡신데.
아빠도 제키 해야지 그러면.
아, 그러게 제키 해야겠다. 아니, 원거리가 한 명, 댐딜은 있어야 댐딜이 없잖아.
내가 데미지잖아.
아이, 니 댐딜은 아니야. 헤비 비스. 몸빵이지.
그런가?
응.
나 근데 가젯 한 번도 안 썼어.
아.
나도 안 썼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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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아까 경기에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넣어. 어.
오케이, 잘했어, 버섯도리.
다행히 시작은 괜찮아. 궁극기 바로 채우고.
벽 부수지 마, 벽.
안 부쉈어.
어머.
어, 어, 어.
왜?
빨리 가, 빨리 가.
벽 부순다!
부셔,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빨리 부셔. 그렇지.
예!
예!
와.
와, 쉽게 이겼다.
제키. 무서워.
그래도 저번에 그거 챔피언십보단 낫다. 아!
나 먼저 간다.
공 어딨지?
먼저 간다.
오, good, good, good. 엄마 good, 엄마 good.
먼저 간다.
예! 엄마 최고.
예!
엄마 잘했어.
엄마 최고. 아! 누가 패스했지?
아!
아! 한 칸 놓쳤다.
일단 공 찼어. 일단 공 찼어.
아, 조심해, 조심해.
시간 벌었어. 시간 벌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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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궁극 쓰지 말고 잡아. 아, 그래, 잘했다. 차라리.
그래. 내가 대신 빨려 들어갔어. 오케이. 밑에 왜 차? 일단 막아줘. 나 궁극 있으니까.
차고 궁극 써. 차고 궁극 써.
오, 뭐야!
아,
준결승이야 벌써.
빨리 갑시다. 원래 준결승이었어요.
아, 그런가? 원래 준결승이었어?
<laughs> 원래 계속 준결승이었어. 맵이 바뀌는구나.
아, 그래?
아, 그래.
오케이.
뭐 밀고 들어갔어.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상자가 팍팍 올라가.
잘해.
또 제키?
아, 저 스타 파워들이 무서운데. 저 스턴 있잖아. 곰탱이. 이거 혼자 못 막는데?
나 금방 갈 수 있어. 아!
아.
어? 아.
아.
그래도 아직 두 판 남았어.
준비.
아, 벌써 두 판 졌는데? <laughs> 5승인가?
우리 몇 승 남았지?
4승인가? 5승인가?
우리 많이 이겼는데.
죽지 마, 죽지 마.
엄마 계속 그 맞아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오케이, 다 잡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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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공구 써. 공구 써.
아직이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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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
아, 겨우 이겼다.
몇 승이야?
몇 승이지?
지금 5승 했나? 아직 4승 남았지? 자, 빨리 갑시다.
뭐야, 아직 4승이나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아, 아빠 그 축구였으면 더 했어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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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빨리, 빨리 넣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넣어!
아!
<laughs> 빨리 해, 빨리 넣어.
아!
아, 3승, 3승. 아, 힘들어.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이기면 돼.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몸으로 밀어. 몸으로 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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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 막았어, 막았어.
아, 나가, 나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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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이겼어.
오예!
아, 두 판 남았어, 두 판. 그럼 셸리야, 셸리.
뭐 저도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화이팅.
어.
아!
안 돼. 지금 대충은 뭔데.
쭉 들어가면 돼.
아, 되네. <laughs>
아, 놓쳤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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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돼! 이제 지면 끝이야, 지면 끝이야.
아, 안 돼.
탈락하면 안 돼, 탈락하면 안 돼.
와, 저기 몸빵이 너무 많은데? 막 나가지 마, 엄마.
아!
엄마 막 나가지 마. 벽 뒤에서 숨어.
저 뒤에 있었는데?
계속 막고 있던데 뭔 소리야.
오케이. 아!
차, 일단 차. 쟤 궁 쓴다, 이거. 그 가든지. 그냥 가.
아, 그거
어, 왜 뒤로 갔어? <laughs>
아직 한 골 안 먹었지?
안 먹혔어.
아!
아! 오케이. 아!
아!
자살골 했다, 실수로. 아!
공을 왜 찼냐?
아, 실수했어.
벽 뒤, 보이지도 않는데 막 나가지 말자, 엄마.
같이 다니지 말자. 아, 나 이게
벽 부셔. Good! 잘했어. 아까 만회한 거야, 그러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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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너 자살골 넣은 거 다 많이 했어. 마지막 한 판.
마지막, 마지막.
아, 셸리야.
근데 여기서 또 지면 안 돼.
괜찮아. 저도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더워.
아, 그래.
아, 제시 있네.
제시.
제시 좀 짜증나.
막 맞아주지 마.
제시는 짜증나. 아! 어, 안 돼, 안 돼!
아! 아!
아! 그럼 엄마 어디 있어?
벽 뒤에서 웬만하면 애들 보이는 거 보고 잡으러 가.
잠깐만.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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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PSG 컵은 무슨 PSG 컵?
아니, 마지막 한 판 남았는데.
아, 아까워. 마지막이 아까워.
아, 저희가 1승 남았는데 떨어졌어요.
아, 아쉬워.
아, 오늘은 그래도 재밌게 한 것 같아요.
그래. 재밌게 했으면 됐지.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한승만.
아빠 웃고 있는 거.